다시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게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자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시겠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사랑하고 아끼는 것을 가까이 두려 하고요. 또 그 대상을 위해서 오랜 시간을 투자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개인마다 차이가 있기도 하고 또 공통으로 사랑하고 아끼는 것도 있겠죠. 저는 그 차의 경우에 그냥 운송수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어떤 사람은 한 달에 이 세차를 4번에서 6번 한다고 합니다. 그것도 그냥 쓱쓱 닦는 것이 아니라 아주 정밀하게 계획을 세워갖고 세차를 하는데 보통 5, 6시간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매주 상당 시간을 차를 닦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죠. 이 사람에게 차는 운송수단이 아니라 자신의 드러난 가치이고 자신의 삶의 열정을 쏟아들일 수 있는 그런 대상입니다. 이렇게 어떤 대상을 사랑한다면 그것을 위해서 돈이나 시간을 쓰는 것을 별로 아깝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질이라는 것에 대해서 아깝다고 생각하는 것은 참으로 합리적이지도 않고 중립적이지도 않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교통비가 아까워서 택시 한번 타는 것에도 벌벌 떨기도 하고 웬만하면 걸어 다닙니다. 그런데 한국에 살던 어떤 외국인이 봤는데 평상시에는 그렇게 돈 아낀다고 덜덜 떨던 사람이 주말에 술집에 가서 춤추며 밤새 수십만 원을 사용하더라는 것이란 말이죠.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정말 구두사라서 쓸데없는 일에 돈 나가는 것에는 지나칠 정도로 반응을 했습니다. 몇 달러 가지고 막 벌벌 떠는데, 근데 뭔가 맛있는 것을 먹는 것에 대해서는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어떤 대상을 가까이 하고 비용을 지불하는 것에는 차이가 있죠. 사람들이 이렇게 어떤 대상을 가까이 하고 비용을 지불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렇게 할 때 행복하기 때문이죠. 그렇게 할 때 만족스럽기 때문입니다. 차를 아주 잘 닦아갖고 흠집 하나 없을 때 느껴지는 만족감이 있기 때문에 남들이 쉬는 시간에 일어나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차를 닦는 것이고, 이러한 노동은 노동이 아니라 그에게는 커다란 쉼이요 안식입니다. 춤을 추기 좋아하는 사람에게는요, 밤새 춤을 추는 것이 즐거움이고, 모여서 이렇게 합주를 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밤새도록 연주하는 것이 오히려 삶의 에너지를 주는 일입니다. 당연히 음악을 하는 사람 곁에는 악기가 있기 마련이고, 세차를 좋아하는 사람, 이 사람의 트렁크에는 다양한 세차 도구가 들어있습니다. 내 삶에 내가 가까이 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마 대부분의 경우에 휴대폰을 꼽을 것입니다. 휴대폰에 대해서 뭐 전화만 잘 되면 돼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자기 형편보다 훨씬 더 무리를 해서 좋은 폰을 사는 사람도 있죠. 그에게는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면 우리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 있어서 거리가 가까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어렸을 때 처음으로 가로쓰기 성경을 샀습니다. 그 전에 가지고 있던 성경은 아버지가 주셨던 이 성경인데 세로로 쓰여 있었고 한자가 많았어요. 근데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처음으로 가로쓰기 성경이 나왔습니다. 저는 독서실에 그 큰 성경을 갖고 다녔는데, 근데 성경이 다른 책 밑에 깔리는 게 싫어갖고 제일 위에다 올려놓고 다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성경을 존중한다는 것은 그런 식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가까운 곳에 두고 사는 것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과거에 성구를 파는 회사에서 성경함이라는 멋있는 상자를 팔았습니다. 한마디로 성경을 보관해두는 고급스러운 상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멋있는 상자에 이 성경을 넣으면은 자주 꺼내서 읽기가 아무래도 좀 어렵겠죠. 말씀을 존중하는 태도는 성경함에 성경을 넣는 것이 아니라 너무 존중하기 때문에 자주 들으려고 하는 삶의 태도와 습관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한 아버지와 딸이 있었는데 둘이 참 사이가 좋았습니다. 둘이 같이 인생 이야기도 나누고 좋은 곳도 같이 구경하러 다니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딸이 자기 방에 들어가고서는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아버지를 상대를 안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몇 달이 지나고 아버지의 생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딸은 생일 선물로 자신이 직접 뜨개질한 옷을 아버지에게 주면서 자기가 이것 때문에 아버지와 함께 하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몇 달의 정성 들여서 만든 옷이지만 아버지는 하나도 기쁘지가 않았습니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옷이 아니라 딸과 자신이 함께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에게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것은 삶의 순간순간을 하나님을 의식하며 친밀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친밀하게 느끼는 사람과 평상시에는 다 잊고 살다가 어려울 때만 하나님을 생각하거나 혹은 자신이 죄를 짓고서는 하나님과의 마음의 거리를 버린 사람이 그 신앙의 깊이가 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들에게는요, 다 나름대로 자신의 신앙의 수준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자기 합리화가 있습니다. 다 자기 나름대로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진정한 신앙의 기준은 하나님이 나의 일상에 얼마나 가까이 하고 계신지에 있는 것입니다. 삶 속에 순간순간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순간의 판단의 기준을 삼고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삶의 목표를 세우고 그 방향으로 나아가며 때마다 들려주시는 찬양의 가사를 통하여 그 마음을 뜨겁게 사랑으로 충전하는 삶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은 대단히 특별한 것이 아니라 아주 사소한 일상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나의 삶과 습관에 흘러 들어온 영적인 힘이 나를 변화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쉽게 변합니까?
누구라도 변하기를 원한다라고 하겠지만 실제로 다른 사람들이 변하냐라고 묻는다면 그 대답은 부정적일 것입니다. 물론 엄청난 사건을 겪어서 그 충격으로 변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가장 추천할 만한 변화는 하나님께서 그 삶에 늘 함께 하시는 일상을 살아감으로 조금씩 조금씩 변화해 나가는 것입니다. 몇 년 전에 하위 동굴에 갔는데요. 이 사방에 천정에서 떨어진 물이 굳어서 생긴 기둥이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이렇게 물이지만은 이게 계속해서 떨어지는 게 쌓이다 보면요, 어느새 그것이 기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1인치, 2.54cm 쌓이는데 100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시간이 오래 걸려서 옆에서 보면요, 아무것도 안 벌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꾸준하게 떨어진다면 그것이 기둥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과 교통하는 일을 평생에 걸쳐서 꾸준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어느새 야곱이 본 것과 같이 하늘로 이어진 사다리가 걸쳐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바로 이렇게 하나님과의 친밀한 거리감을 느끼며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본장 1절 읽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그리고 다음 절에 보면 자신이 날마다 주를 송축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은 매일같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의 호흡이 되어야 됩니다. 이러한 삶이 나의 양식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바위같이 단단한 신앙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상시적으로 의식하고 살면 그 친밀한 가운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자연스럽게 인정하게 됩니다. 뭔가 섭섭하고 부담스러운 존재로 보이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좋은 분으로 받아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에 다윗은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라고 찬양합니다. 9절에 보니까 다윗은 만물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을 보았습니다. 이 세상이 하나님의 긍휼과 돌보심 때문에 역동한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교감 가운데 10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 다윗의 눈에 사람들과 세상 만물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대상으로 여겨졌던 것입니다. 다윗은 모든 사람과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이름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존귀함을 올리기를 원하였습니다. 자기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가득 차 있으니까 세상도 그렇게 되기를 원한 것입니다.
End of the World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는 시련에 당한 여인이 세상이 다 끝난 것 같은데 왜 여전히 해가 떠오르고 새가 나무에서 노래할 수 있냐라고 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그 마음에 찬양이 넘치는 다윗의 눈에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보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 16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신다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자신의 마음속에 찬양과 은혜가 있으면 세상을 보는 눈도 또 그 입술에 담긴 고백도 달라지게 됩니다. 자신의 마음에 기쁨이 있다는 것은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한 선물이고 축복입니다. 물론 그 가운데서도 다윗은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사람과 좀 더 특별한 사랑을 이렇게 보았는데 14에서 16절을 보면 우리는 모든 넘어지는 사람을 붙드시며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모든 이에게 때를 따라서 먹을 것을 주시는 하나님, 모든 것의 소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18절 이하를 보면 이제 하나님께 간구하는 모든 자라고 구분이 되어지죠. 여기서부터는 하나님께 더욱더 친밀함을 가진 대상을 의식한 것으로 생각되는데 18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라고 합니다. 19에서 20절을 더 읽겠습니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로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구하되 진실하게 간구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시게 하시는 방법임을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참으로 진실하게 간구한다는 것이 쉽지가 않죠. 사실 우리의 마음 자체는 그렇게 깨끗하고 진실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욕망과 거짓과 부패와 상처와 분노와 기만으로 차 있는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부패하기 쉽고 놀랍게도 부패한 마음이 지속되는 곰팡이 같은 것은 바로 자기 자신에 대한 합리화와 변명입니다. 이런 것들은 당장 너무나 필요해 보이기 때문에 쉽게 끊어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자신이 가장 많은 영향을 받은 곳에서 많은 생각을 만들어내고 이것이 그 마음의 토대를 이루기 때문에 우리가 진실해진다는 것은요, 단지 어떠한 때에 그 마음이 순수했는지에 대해서만 제한되는 것이 아니라 아예 그 토대가 된 체질들 그 자체가 진실함을 발생시킵니다.
우리는 한순간에는 눈물을 흘리면서 감격하면서도 뒤돌아서서 그런 것들을 무위로 만들어버리는 일들을 많이 보았고 경험하곤 했습니다. 즉 나의 감정이 격해지는 것, 감동받는 것 자체는 그 유효성이 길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마치 공중에 떠다니는 비눗방울 같습니다. 그러나 아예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각이 가장 큰 토대와 재질이 된다면 그렇게 단단한 영성 자체가 진실함을 보존시키고 그 진실함은 또다시 나의 영혼의 토대가 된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께 진실하게 간구한다는 것은 일상에서 쌓여진 축적의 힘으로 간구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고 신뢰할 만한 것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고 선한 것을 지향할 때 그 진실한 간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게 하시는 향기와 같은 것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일상적으로 가까이 하시는 것을 불편해하지 않고 기뻐하는 사람이 될 때 그 마음의 간구는 진실하게 됩니다. 야고보서 4장 7절에 보면은 마귀를 대적하라 라고 하고 다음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라고 합니다. 물론 사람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마음이 급해서 부르짖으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본문 19절에 하나님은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신다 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같은 절의 전반부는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라고 하는데 같은 부르짖음이더라도 평상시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나타나야 이것이 진실함으로 전달되어 하나님의 도우심을 가까이 하게 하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이 어렸을 때 머리에 뭐가 생기는 병이 생겼는데 이것을 제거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제거할 수 있는 기술이 없었다고 합니다. 자기 어머니는 그 여의도에서 양복점을 해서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는데 그 마음에 교만이 가득 차 있었다고 그렇게 전달들었습니다. 아무튼 병약한 아들을 데리고 치유 집회에 갔는데 아픈 성도들이어서 막 기도하시던 목사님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이 여성의 아들에 대해서는 기도해 주지 말라는 감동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차례 기다리고 있던 그 어머니에게 목사님이 감사해야 됩니다 라고 기도해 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물론 막 이 어머니는 화를 내고 그 목사님 막 욕했는데 그런데 다른 데 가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자기는 갈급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찾아서 왔지만은 그 마음속에는 불순종과 교만의 마음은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지 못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다 자신의 교만함을 깨닫고 하나님께 겸손하게 매달렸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낮아지고 통회하는 마음을 보시고 임재하십니다. 그 마음속엔 교만과 자기의가 가득 차서 입으로 혈기를 내뿜는 사람을 축복해 주시고 싶으시겠습니까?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설 수 있는 방법은 일상 속에서 꾸준히 하나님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이 큰 역사가 아닌 것 같고 별것 아닌 것 같아 보인다면 그렇게 평생 할 수 있다는 자체가 나의 삶의 열매임을 깨달아야 됩니다. 습관적으로 기도하고 습관적으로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얼마나 삶의 순간순간에 이런 것들이 승리의 도구들로 작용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은 감람산에서 기도하시는 습관을 가지셨고 마지막까지 이것을 따라서 기도하다가 잡히게 되십니다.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라. 2절 이런 다윗의 고백은 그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 단지 문제 해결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인격적이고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싶은 것임을 알게 하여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진실하게 간구하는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 분이시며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입게 됩니다. 이런 시편의 고백이 바로 자기 삶의 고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라옵기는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시는 성도가 되어서 그 인생의 열매가 승리와 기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